안녕 친구들, 오늘은 공과 13과 할 차례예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손의 동작으로 함께 살펴볼게요. 네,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해봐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마지막 다시 한번 전도사님과 같이 해보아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네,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영상 보러 한번 가볼게요. 친구들 함께 고고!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13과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기 42장 5절 말씀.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많은 가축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스 땅에 사는 욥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고 언제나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욥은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서 양, 낙타, 나귀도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하나님, 욥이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욥에게 많은 재산을 주셨기 때문일걸요? 만약 욥이 가진 것을 모두 빼앗겨 잃게 된다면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욥의 소유를 너에게 맡기겠다. 그러나 욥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아라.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의 모든 소유를 맡기셨고 사탄은 욥을 시험하려고 욥의 재산을 하나씩 하나씩 다 사라지게 했어요.
주인님, 스바 사람들이 나타나 주인님의 소와 나귀를 다 빼앗아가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뭐라고? 주인님, 어쩌면 좋습니까? 하늘에서 큰 불이 내려와 양들과 나귀, 그들을 돌보는 모든 종들까지도 모두 죽었습니다.
아니, 모두 죽었다고?
주인님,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를 빼앗아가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큰 바람 때문에 집이 무너지고 주인님의 자녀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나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다니!
친구들, 이 모든 일을 들은 욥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욥이 사탄의 말처럼 하나님을 원망했을까요? 욥은 비록 힘들고 슬펐지만 땅에 엎드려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아니, 이게 뭐지? 모든 것을 다 잃어 빈털터리가 됐는데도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안 되겠다. 욥, 네가 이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두고 보자.
아, 괴로워. 아, 너무너무 가려워.
재산도 다 잃고 아이들도 모두 죽었어요. 게다가 당신의 몸까지 이렇게 상했는데 당신은 아직도 그 믿음을 지킬 건가요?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믿지 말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고난을 받는 것도 당연한 일이야. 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욥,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불행들은 아마도 자네가 하나님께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런 것 같소.
무슨 일인지 몰라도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되지 않겠소?
그래, 서운해 말고 이 모든 일은 자네의 약한 행동을 바르게 하기 위함이니 새겨 듣도록 하게.
욥의 친구들은 욥을 비난하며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받는다고 말했어요. 친구들, 욥이 정말 죄를 지어서 악해서 이런 고난을 받는 것일까요?
하나님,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저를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제 삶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제게 주신 모든 것이 다 사라졌지만 처음부터 저의 것이 아니었음을 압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걷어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욥을 괴롭게 하면 하나님을 떠날 것이라는 사탄의 생각은 무너졌어요. 고난이 찾아와도 끝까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확신하며 욥은 하나님 앞에서 승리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욥처럼 때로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가 있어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셔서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네, 여기 스티커 붙이기가 있어요. 아, 가려워. 나에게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다 알 수 없구나. 네, 우리 친구들 욥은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나 욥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생의 주인이심을 깨달았어요. 우리 욥의 얼굴을 붙여보도록 해요. 욥의 얼굴을 잘 떼어서 이렇게 맞춰서 붙여두도록 해요. 네. 그리고 또 욥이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심을 깨닫고 무엇이라고 얘기했죠? 하나님, 이제 나의 주장을 거둬들이고 회개합니다. 네, 친구들 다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믿어요. 그 친구들, 우리 욥 뒤에 누가 있죠? 맞아요. 욥의 친구들이에요. 네, 욥의 친구들이 욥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기뻐하고 있네요. 우리 욥의 친구들 스티커도 붙여주도록 해요. 네, 이렇게. 참 잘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오감 활동으로 우리 표정 미니 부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먼저 여기 있는 표정들을 전도사님과 함께 떼어보아요. 먼저 이 얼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얼굴들 뒷면에 보면 이렇게 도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얼굴들을 이렇게 보고 같이 있는 무늬들을 찾아서 붙여주면 돼요. 여기 보면 세모가 있죠. 세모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돼요. 먼저 얼굴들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모가 있는 부분들 같이 풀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모가 있는 부분 세모와 같이 붙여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잘 붙였나요? 그러면 여기 또 하트가 있죠? 하트는 하트랑 이렇게 풀로 붙여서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하트도 붙였어요. 그러면 여기 남는 게 뭐죠? 네, 여기 별하고 동그라미가 있어요. 별하고 동그라미는 여기 큰 원에다가 풀칠을 해서 붙여주도록 해요.
얼굴이 여러 가지가 있죠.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우리는 때로 기쁘게 웃는 일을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슬픈 일을 만나기도 해요. 그리고 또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스트레스 받는 일을 만나기도 하죠. 그렇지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는 기쁠 때도 하나님의 나의 주인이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고, 이렇게 화가 날 때도 화날 때도 하나님의 나의 주인이세요. 그리고 슬프고 속상할 때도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부채가 완성되었으니까 우리 이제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네, 여기 지지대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네, 부채 가지고 더울 때 이렇게 부채질도 하면서 네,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신 거 잊지 말아요. 기쁠 때도, 네, 화가 나고 그리고 또 슬플 때도 하나님은 나의 주인 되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와 같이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세요. 네, 이 13과 활동지 같이 하는 거 잊지 말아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